안녕하세요. 넬티처입니다. 요새 유튜버 우와끝 자주 눈팅해. 그래? 거기 시청자들이 자주 뇌절하던데? 뭐 그 맛에 현웃이 터지는 거지. 오늘은 눈팅, 뇌절, 현웃 이 세 개의 단어들을 한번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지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눈팅은 번역기로는 I'm reading your eyes 이라고 나오는데요. 전혀 말이 되지 않고요. 댓글 등을 타는 참여는 하지 않고 그냥 보기만 하는 의미는 눈팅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영어로 lurk가 가장 적절하겠네요. Lurk의 원래 의미는 숨어 다니다라는 의미인데 아주 적절하죠. 예를 들어 I was lurking around on YouTube again 이럴게요. 두 번째로 뇌절은 번역기로는 brain knockout 이라고 나오는데요. 전혀 말도 안 되고요. 다른 번역기에서는 encephalopathy 이라고 나오는데요. 뇌가 망가진 이라는 뜻이에요. 뇌절의 의미는 아니죠. 뇌절은 선을 넘는 행동을 해서 갑분싸를 만드는 것을 뜻하잖아요. 영어로 don't know when to stop 이 뇌절에 가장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Your subscribers often don't know when to stop 이럴게요. 마지막으로 현웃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사전에서는 LOL 이라고 하는데요. LOL은 중간 정도의 웃음이에요. 진짜 웃겨서 현웃이 터지는 상황에서는 burst out laughing 이나 laugh so hard I cried 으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I was watching a comedy and burst out laughing 이럴게요. 자, 이제 앞에 한국어 예문을 영어로 바꿔볼까요? These days, I have often been lurking a YouTuber named WackGod. Really? His subscribers don't know when to stop. Well, they make me burst out laughing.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See ya later.